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이오플로우 말씀을 드리는데, 자, 이월 십일일 날 장이 마감이 되고 전환 청구권 행사가 떴죠. 전환 청구권 행사 공시가 떴습니다. 자, 근데 이 주가 자체가 어, 전환가액보다 훨씬 낮아요. 그러니까 전환가액이 훨씬 높은 시세라면은 사실 전환 청구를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어, 그만큼 이제 주식수를 덜 받게 되죠. 주식수를 덜 받게 되는 겁니다. 그죠? 그러한 불리한 조건에도 불구하고 전환사채가 주식으로 전환되는 공시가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잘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이 배경이 뭐냐? 이것이 주가에 어떤 암시를 주는 부분이냐? 이걸 한번 자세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그리고, 어, 이오플로우는 참 안타까운 상황이 계속되고 있지만, 아, 우리가 실적이 확실한 종목은 어, 우리가 이오플로우하고는 또 별도로 한번 해보실 필요가 있어서, 네, 요거를 제가 선정을 해서 영상 후반부에 말씀드릴 테니까, 네, 말씀 잘 듣고 여기서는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오플로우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여하튼 어려운데도 불구하고, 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해주고 계셔서 대단히 감사하고, 어, 이오플로우 저도 회생을 위해서 좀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 예, 계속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자, 이오플로우인데 말씀을 드리는데, 자, 여기 나와 있죠. 삼 회차하고 그리고 사 회, 삼 회차가 이제 나온 거죠. 네, 삼 회차가 나왔고 여기 나와 있듯이 전환가액이 삼천칠백오십구 원이고 지금 주가는 이천사백사십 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만약에 이 전환가액이 이제 나중에 조정이 돼서 뚝뚝 떨어지면 그만큼 전환할 수 있는 주식수가 많이 늘어나서 그때가 더 유리할 수 있는 거거든요. 씨비를 보유한 분들 입장에서는. 어, 근데 이 전환가액이 지금 주가보다 훨씬 낮은데도 불구하고 주식으로 전환하는 건의 공시가 나왔어요. 그죠? 우리가 삼 회차 건을 한번 보시면은요, 음, 지금 이렇게 됩니다. 어, 토탈 금액 따지면 이제 백칠십억 정도 되고요. 그죠? 백칠십억. 음, 백칠십억입니다. 백칠십억인데 이번에 전환 청구가 된 것은, 자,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구십오억이죠. 네, 구십오억. 구십오억. 그리고 이월 십일일은, 십일일은 이십억. 자, 그래서 이게 구십오억에다 이십억이니까 백십오억이에요. 백십오억. 아, 토탈 백칠십억 중에서 백십일억이 전환하겠다고 나온 거죠.
그러니까 전환이 가능한 물량의 십칠분의 십일. 네, 그 정도, 그 정도 됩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음, 상당히 많이 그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사실 우리가 이오플로우 같은 경우 이제 좀 어려운 경우를 계속 당하고 있잖아요. 그죠? 네. 그러면서 주가가 계속 내려오고, 어, 사실 그 이제 우리가 회생을 위해서 이오플로우가 좀 노력을 하고 있는데 혹시라도 이제 잘못될 경우를 대비해서 그걸 좀 일단 생각을 하고 미리 씨비를 주식으로 전환하는, 네, 그런 건의 씨비 투자자들의 모습이 보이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죠? 자, 이, 이거 뭐 사실 우리가 참 좋지 않은 거죠. 뭐 좋지 않은 거고 참 이오플로우 입장에서는 소송에서 좋은 결과를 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함이 참 안타깝습니다. 여-, 여하튼 간에 씨비가 전환가액이 저 한참 주가보다 위쪽인데 주식으로 이렇게 전환되는 거는 사실 그 이오플로우 주가에 눌릴 수 있는 어떤 핑계거리를 또 제공을 해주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물론 이럼에도 불구하고 회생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 네, 물론 그 이오플로우와 관련해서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뭐 텔레그램 방에서 충분히 자세히 짚어드릴 수 있고 입장이라고 문자를 주신 분에게는 제가 최선을 다해서 텔레그램 방에서 바로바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를 놓치지 않죠. 아, 이 텔레그램 방으로 들어오시면 순간을 놓치지 않습니다. 네, 입장이라고 꼭 문자를 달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그리고 여하튼 이오플로우 자체는 지금 씨비가 주식으로 전환이 되는 건은 굉장히 유감스러운 부분이고요. 자, 지금 그 보시면 아시겠지만 금년도 이월 팔일부터 전환이 가능한 거예요. 그죠? 전환이 가능한 날짜가 되자마자 지금 현재 씨비가 주식으로 전환되는 건에 상황이 발생한 것은 좀 유감스러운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 물량들이 상장이 돼서 매도 물량으로 나올 경우에 주가를 역시 좀 누를 수가 있다는 부분도 우리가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는 거죠. 그죠? 여기 공시에 보시다시피 이월 이십일일이 상장일입니다. 아, 그래서 지금 현재 뭐 영업일수로 볼 때 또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매물이 안 나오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이것에 대한 부담이 예, 좀 더 주가를 아직 누를 수 있는 그런 모습이다라고 우리가 해석은 해야 되겠고, 어, 다만 이제 지금 이오플로우 측과 관련해서 아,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지난번에 그 한 팔십억 정도 어, 주식담보로 해서 좀 대출을 받고 그러면서 항소까지 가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기대도 우리가 해보긴 합니다만은 사실 뭐 지금 현재 이런 여러 가지 흐름을 볼 때 그렇게 녹록치는 않은 그런 상황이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일단 그 감사 보고서에서 어, 일단 그래도 의견이 예, 긍정적으로 좀 나와야 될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고 싶고요. 네, 이것에 대한 확인도 이제 나중에 해야 되는 그런 부분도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실적 발표, 네, 이게 아직은 안 났습니다만은 실적 발표를 보면은 또 거기서 어떤 윤곽이 나올 것 같아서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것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텔방에서 입장이라고 문자를 주신 분에게 제가 최선을 다해서 순간순간 나오는 재료를 설명드리면서 좋은 가이드를 좀 해봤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께서 이오플로우라고 이 번호로 문자를 주셔도 되겠습니다. 네, 제가 이런 부분에 대한 참고 말씀을 바로바로 놓치지 않도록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좀 드릴 거고요. 아까 말씀드린 텔레그램 방, 네, 들어오세요. 네, 입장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텔방으로 초대를 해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해서 아, 좀 어렵지만 돌파구를 마련할 수 있는 길을 같이 한번 찾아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네, 문자 주시고요. 아, 저도 끝까지 한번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실적주 말씀을 올린다고 그랬죠. 네, 요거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들으시고 이 종목에서는 꼭 대박을 내시기 바랍니다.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실적주입니다. 아, 이번에 기대가 크게 되는 실적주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려고 해요. 자, 주가는 육천 원에서 한 만 이천 원 사이입니다. 예, 여러분들이 공략하기 좋은 가격대죠. 아, 섹터는 이제 너무 소형주도 아니고요. 너무 대형주도 아닌 중형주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총은 삼천억에서 칠천억 정도 수준입니다. 네, 그런 종목이에요. 목표 가격은 백 퍼센트 더블 가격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투자 기간은 일 내지 이 개월입니다. 자, 이 종목의 주봉 주가 차트를 먼저 한번 보실까요? 네. 자, 주봉 차트는 이렇게 현재 보실 수 있는 모양입니다. 아, 이 주봉 차트에서 확인이 됐듯이 오, 육 개월 정도 쭉 올라갔다가 오, 육 개월 정도 조정을 받았다가 이제 막 치고 올라가는 그런 국면이에요. 네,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십 주선 위에 바로 올라타기 시작하고 있죠. 네, 요때부터 반전이 시작돼 가지고 양봉이 장대 양봉이 밑, 밑바닥에서 세 개 나오면서 이십 주선 위에 딱 올라타 앉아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시작이 되는 그 초기 국면이기 때문에 매력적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반등을 넘어서 이제는 재상승할 수 있는 국면으로 돌입을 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는 종목입니다. 네, 그렇게 아시면 되겠고요. 가장 이제 우리가 이, 이 종목이 크게 올라가기 위한 강점은 글로벌 원천 기술을 보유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네, 이게 인정을 이번에 받아서 관련 사업 확장에 최대 유리한 고지에 선점이 됐어요. 네, 그래서 실적이 지금 현재 급증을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법적인 문제도 다 해소가 됐고요. 아, 그리고 무슨 수입이 계속 지속적으로 이제 들어올 거예요, 여러분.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건이 모멘텀이 돼서 시세를 내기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글로벌 원천 기술을 확보한 종목은 엄청나게 크게 시세 터뜨리는 거 잘 아시죠? 네, 그런 강점을 갖고 있다. 구체적인 거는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그 건을 말씀을 드리고요. 어, 이익이 점증하는 연속 추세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네, 가령 예를 들어서 어, 요건데 제가 모자이크화 했습니다만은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익이 계속 점증하는 추세가 지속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작년부터 시세 탄력, 아니, 실적 탄력이 굉장히 그 가파라지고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이익이 점증한다는 거는요, 외인 기관이 최대 선호하는 그런 패턴이죠. 네. 외인들은 특히 이익이 점증하는 종목만 삽니다. 네. 이 부분의 특징을 우리가 꼭 알고 이 종목을 하셔야 되겠다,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영업이익률이나 알오이가 고공권이에요. 네, 특히 그 이 영업이익률이나 알오이 같은 경우 높은 종목을 외인들이 선호하는 거 잘 아실 겁니다. 네, 영업이익률이 매년 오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사이예요. 네, 유보율 같은 경우도 천 내지 천오백 퍼센트. 그러니까 요거는 어, 재무적인 부분을 나타내는 거죠. 유보율은. 네, 엄청 좋죠. 네, 그리고 알오이 같은 경우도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가 아니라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가 나고 있는, 네, 그런 종목이라는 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가 유동성 같은 경우도 있어야 되잖아요. 네, 암만 좋으면 뭐래요. 예, 증자하고 자꾸 주식 찍어내면은 소용이 없거든요. 네, 유동성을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유동성 같은 경우는 작년 기준으로 육백 내지 구백억 정도가 있어요. 그러니까 최근 몇 년간 가장 최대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왜? 장사가 잘 되니까, 실적이 올라가니까 현금이 쭉쭉 들어오는 거죠. 아, 그런 정도의 강점이 있는 종목이라는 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수급적인, 수급적인 측면으로 보면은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외인 기관이 쌍끌이가 들어오기 시작하는 초기 단계예요. 네, 빨간색 외인이죠. 초록색 기관입니다. 쌍끌이 매수 초기 단계, 중기 말기가 아니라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우리가 공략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네. 이와 같이 에, 엄청 우리가 긍정적으로 기대하고 실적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요거는 여러분들 꼭 담아보시고요. 어, 매매를 좀 종목을 그 매매를 하실 분들은 종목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 어, 매수 비중 말씀드리고 매수 시기, 매도 시기를 계속 업데이트해서 여러분들께 예, 알려드릴 겁니다. 아, 요 번호로 실적주라고 문자 주신 분에게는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거 약속을 드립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